쓰레기통에 이나 그거 껍질 그릇에 놔야지. 이니 그거 껍질 그릇에 놓으세요. 아니 이나 이거 다 먹고 포도 다 먹고. 이나 포도 먹고 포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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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도.
잘 먹네. 시원이 잘 먹네.
엄마 먹으라고? 엄마 껍질 주는 거야? 엄마 껍질만 주는 거야? 이거 껍질통에 놔야지, 이나. 껍질통에. 껍질통에 놔. 그렇지. 또 껍질통에 놓고. 옳지. 아. 맛있다. 이인이 자리에서 먹어요. 이인이 자리로 가서. 아이고 맛있다, 시원아, 그치? 아이고 잘 먹네. 이인 여기 앉아서 먹어. 여기 제자리에 앉아서. 제자리에 앉아요. 옳지. 포도 좀 뒤집어 줄까? 포도 뒤집어 줄게. 옳지. 이봐, 많다. 응? 오, 오, 씨도 깨물어 먹어. 우와, 대단한데? 시원이 씨도 깨물었어? 아작아작. 오, 대단하다.
응. 엄마한테 다 묻히고. 아, 시원이 잘 먹는다. 시원이, 이니 다 먹었어, 이제? 그만 먹을 거야? 응, 그래, 알았어.
네.
어, 시원이. 시원이 맛있어요. 이니 이제 포도 끝? 다 먹었어? 그만 먹을 거야?
응.
그래, 알았어. 이제 손 닦아. 얘네 가, 가. 화장실로 가.